이야, 우와. 뒤로 한번 누워보세요. 우와. 담아보세요. 시원해요? 저기 보세요. 거북이하고 많네요. 두두두 비가 와요. It's time to dream. 낚시놀이 하는 데도 있고, 트램블린. 미끄럼틀이 조그만하네. 슝! <laughs> 프레임 시소. 자, 뛰어보세요. 왔다리 갔다리 좌측 우측으로 서서. 으아, 좌측 우측 가보세요. <laughs> 이거 원래 시소 게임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. 어? 자, 할아버지도 가볼게. 가자. 자, 여 오너라. 자, 어?
야, 걸려서 여기 왔다.
뭐 타볼래? 응?
신나요.
저거 타볼까? 어? 오. <laughs>
스톱. 여기로 가면
요 그물망 잡아보세요.
미끄럼틀 바로 앞에 있거든.
그물망 잡아보세요.
여기다. 나 돌아간다. 네가 돌아간다.
<laughs> 이게 이름이 뱅뱅이에요. 뱅뱅이.
우리 양말 벗고 하자, 양말.
서윤이는 저 기둥 잡아보세요. 저 기둥. 저기 있네, 기둥. 저기, 저기.
우리 저거 맞추기 하자.
<laughs> 타봐라. 다리 싹 끼어서. 어. 줄 딱 잡고 중간에 거. 다리 딱. 어. 흔들어야 되는데?
흔들어 주세요.
어?
흔들어 주세요.
서윤이가 한번 흔들어 보세요.
움직인다.
<laughs> 안 움직이네? <laughs> 저 흔들고 흔들고. <laughs> 메모리 게임 터치하면은
니는 저 뒤에 거 해보자 그러면. 저거 매달리면 돼. 내비처럼.
심각해. <laughs> Game over. 자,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. 우와, 잘 뛰네. 좀 더 뛰고, 좀 더 뛰어보세요. 혼자밖에 없으니까.
아니요, 아니요.
자, 할아버지 갈게. 어? 안 해?
아빠 나 밀어줘.
<laughs>
머리가 돌아간다 스타.
오, 벽에는 상어가 있네. 낚시 한번 해볼까?
조개 잡았어.
자, 낚시.
어떻게 드리면 돼요?
생선 한번 잡아보자. 물고기.
와, 나 조개 진짜 예쁘다.
진짜?
조개 진짜.
아기 상어다.
아기 상어 잡아 먹을까?
꽃게를 잡던가. 자, 머리 위에 있지, 머리 위에. 그렇지. 잡혔다.
됐다, 오징어.
우와, 우와. 뭐야, 그거는?
오징어.
오징어. <laughs> 우와. 벽돌집이 높아졌네요.
빨리 빨리 집을 지읍시다. 얼른 집을 지웁시다. 빨리 빨리 지웁시다.
튼튼한 집을 지읍시다.
하고 예쁜 집이 된다. 어린이집 이사 갑시다.
우와, 높아졌어요. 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
와우! 여기
아, 그래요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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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완성.
짜잔!
아이샤. 아이고, 잘 뛴다. 제목이 뭐야? 폴리. 조심조심해. 조심조심 여름. 이야, 덥다 덥다. 이 응급차 있네. 앰뷸런스. 삐뽀 삐뽀.